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 제가 폴리매쉬 한번 잡아드릴 건데, 자, 폴리매쉬가 지금 오백오십칠 원 그리고 약 십 퍼센트 이상 잘 올라가고 있고, 지금 오늘 고가를 보시면 약 육백삼 원, 그리고 아시겠지만 정말로 어제 저가 대비 지금 몇 프로까지 단기간 단 이틀 만에 백 퍼센트가 넘게 엄청난 떡상 나오면서 지금 신규 상장하는 그리스도를 제외하고 쿼크 그리고 폴리매쉬가 지금 업비트 내에서 지금 상승률 일 등, 이 등을 다투고 있는데, 그러면 거래대금 보세요. 지금 거래대금이 거의 비트코인에 육박할 만큼 정말 엄청난 거래대금 터져나오다 보니까 내가 지금 횡보할 때 매매를 했을 거야. 내가 이런 횡보할 때 매매를 했다면 지금 폴리매쉬로 단기간 백 퍼센트가 넘게 수익 봤을 건데 정말로 많이들 후회하시고 있을 거라 생각해요. 하지만 아직까지는 기회는 있다 생각을 하고 있고, 지금 폴리매쉬가 지금 호재거리가 십팔 일에 한번 나왔었죠. 자, 어떤 호재거리냐 보시면, 자, 폴리매쉬 기관 대상 허가형 블록체인을 출시했습니다. 자, 레이어 원 블록체인 폴리매쉬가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서 폴리매쉬 프라이빗을 출시한다고 밝혔고, 자, 폴리매쉬 프라이빗은 토큰화 서비스를 제공하는 금융기관을 위한 허가형 블록체인이기 때문에 앞으로 세력들, 고래들과 엮일 일이 점차 점차 많아지고 있는 게 누구다? 바로 이 폴리매쉬다. 더불어 얘가 삼월달 말 특히 이것까지 발표가 되면 정말 농담이 아니라 저는 제이의 상승 파동이 바로 나올 거라 보고 있을 만큼 이 폴리매쉬 정말 지금 중요한 기로에 서 있다 보고 있고, 지금 오늘 고가가 육백 원까지 뚫려있지만 저는 이거 발표한다. 정말 농담이 아니라 다시 한번 상반기 안쪽까지 폴리매쉬가 천 원 그 이상까지도 떡상할 수 있다 생각하기 때문에 제가 영상 말미에 이것 바로 공개되니까 여러분께서 지금처럼 영상 집중해서 한번 시청해 주시고, 현재 폴리매쉬의 떡상을 놓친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계좌복구 프로젝트 운영하고 있는데, 자, 저와 함께 계신 분이 천삼백팔십칠 분, 정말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있고, 제가 벌써 히든 종목 공개했습니다. 자, 삼월달 히든 종목은 벌써 공개되어 있고, 지금 하루에 플러스 삼 퍼센트씩 수익 보자는 마인드로 해가지고 지금 벌써 몇 프로? 지금 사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 보고 있습니다. 자, 아직까지 제가 일 차 매도 시켜드렸고 이 차 매도 제가 바로 시켜드릴 건데, 이 종목 지금 다시 한번 매매 타점이 나왔기 때문에 제가 영상 말미에도 공개해드릴 거예요. 그때 여러분께서 잡아보시면 좋겠고, 자, 우선 제가 일월달부터 이월달까지 내어드린 수익률인데, 자, 보시면 델리신 종목으로 제가 몇 프로? 이백십팔 퍼센트, 그리고 월드코인 종목으로 몇 프로? 제가 백오십사 퍼센트, 더그래프란 종목으로 제가 구십 퍼센트 가까이, 자, 그리고 수이란 종목으로 제가 육십 퍼센트, 그리고 세이 종목 칠백삼십이 퍼센트까지 정말 꾸준하게 제가 여러분께 수익 내드리고 있는데, 이만큼 정말 시장 가리지 않고 시장이 하락을 하던 조정을 겪던 상승을 하던 제가 이런 시장 핑계 대지 않고 여러분께 정말 꾸준하게 제가 수익 내드리고 있다는 점, 그리고 내가 정말로 이렇게 폴리같이 이 폴리매쉬가 왜 떡상하는지 이런 재료들 한 발 빠르게 먼저 잡고 싶다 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 공일공 구공육사 칠이사사 딱 두 글자 폴리 딱 두 글자만 문자로 주시면 지금 왼쪽에 보고 계신 복구 프로젝트의 링크와 비밀번호 한 번에 보내드리면서 여러분께서 최소한의 리스크로 안전하게 매매할 수 있게 저 김프로가 직접 잡아주고 있는 곳이고, 자, 이어서 저 김프로의 무료 텔레그램 방 제가 진행 중인데, 자, 보시면 제가 텔레그램 링크를 어디다 영상 설명란에 달아드릴 겁니다. 그래서 링크를 클릭하시면 바로 입장 요청 되신 건데, 이렇게 바로 입장 요청 되시면 여기는 저 혼자만 얘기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뉴스, 지표, 그리고 종목, 마지막으로 이슈까지. 자, 이런 것들 저 혼자 잡아드리다 보니까 여러분들께서 막 채팅 읽느라 그런 거 막 걱정하실 필요 없이 그냥 편안하게 채팅 보시면서 안전하게 매매되신 거고, 지금 앞에 보이시는 번호, 자, 앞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구공육사 칠이사사 딱 두 글자 폴리 또는 복구를 문자로 주시면 제가 문자와 번호 확인 후 바로 입장승인 도와드릴 거고, 사칭 및 광고, 아예 금품요구를 방지하기 위함이니까 까먹지 마시고 폴리, 폴리 딱 두 글자만 문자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제가 시장 살짝만 짚어드리고 넘어갈 건데, 자, 비트코인이 어디까지? 지금 거의 일억까지 다시 한번 엄청난 지금 장대 양봉 그리면서 복구를 했고, 지금은 살짝 횡보를 하고 있지만 제가 어제 잘 어제가 아니죠, 바로 오늘 텔레그램 이유를 써드렸는데, 자, 이어서 블랙록을 포함한 전세계 상위 자산 운용사들이 이 시장에 참여를 했지만 우리가 하나 알아야 될 건 여전히 이 시장은 저평가되어 있고 아직 정말로 미국의 종요, 이제 중요 종합증권사들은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에 대해서 승인하지 않았다는 것을 꼭 알아야 됩니다. 자, 그러면 아직까지도 기관 그리고 세력들, 고래들 돈이 더 들어올 게 아직까지 더 많이 남았다는 거고, 그러면 사월달 뭐겠습니까? 사월달 반감기 있죠. 자, 그리고 오월달, 유월달 뭐겠다? 금리 인하까지. 앞으로 정말로 먹을 거리가 많은 한 주가 될 건데, 그럴 때 여러분께서 수익 볼 수 있게 저 김프로가 직접 잡아두고 있는 종목이니까 혼자서 panic buy, panic sell하지 마시고 저희가 이렇게 뉴스라든지 시장 상황 브리핑 드리면서 앞으로 비트코인이 왜 떡상할 건지, 그리고 앞으로 전망은 어디까지 봐야 될 건지, 비트코인이 떡상할 때 지금이라도 주어야 되는 종목들까지 제가 탑쓰리 안내하고 있으니까 지금 폴리매쉬 내가 놓쳤다, 이 폴리매쉬를 놓쳤다면 지금 제가 설명드릴 종목들 한 번쯤은 귀담아 드렸으면 좋겠고, 자, 그럼 종목을 먼저 공개해보자면, 자, 첫 번째 종목은 바로 아스타. 제가 왜 아스타를 잡아드리냐, 아스타가 지금 보시면 아시지만 고점이 어디까지 찍혀있다? 고점이 이백칠십오 원까지. 자, 근데 현재 가격은 약 이백칠 원. 그러면 아스타가 몇 프로까지? 정말 농담이 아니라 아스타가 단기간 삼십 퍼센트 이상의 급등이 나오더라도 큰형님이 비트코인 따라가려면 정말 멀은 코인이고, 플러스 여기다 뭐가 있다? 아스타는 이미 mainnet이라든지 재료가 공개가 돼 있어요. 그러면 그 재료가 터져 나올 때 지금 수급만 받쳐줄 수 있다면 아스타가 다시 한번 이백칠십오 원 듣고 어디까지? 삼백 원 그 이상까지도 날아갈 수 있기 때문에 저 김프로가 직접 잡아두고 있는 종목이니까 여러분께서 이 점 명심하셔가지고 저와 함께 매매했으면 좋겠고, 자, 다음 종목을 보자면, 자, 바로 체인링크. 자, 체인링크는 지금 삼만 이천오백육십구 원까지 떡상을 했죠. 자, 그리고 어디까지 내려와 있다? 지금 정확하게 이만 육천구백칠십 원까지, 그리고 저가가 이만 오천 원까지 내렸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려요. 이만 오천 원 무너지더라도 여러분께서 지금 오히려 기회라 생각하고 조금씩 매집해야 된다. 결국에 이제 이더리움, 자, 이더리움의 이티에프 승인 여부가 살짝 미뤄지고 있어요. 하지만 결국에 다음 타자가 누구냐는 거예요. 자, 비트가 됐고 이더리움이 되면 그러면 다음 타자가 저는 체인링크라 보고 있을 만큼 이 체인링크 덩치도 크고 그리고 앞으로 무궁무진하게 올라갈 자리가 있다 생각하고 있는데, 자, 이 종목 체인링크를 제가 주봉으로 한번 봐드리면, 자, 최근에 정말로 잘 기대좋게 올라왔죠. 정말 기대좋게 잘 올랐는데 최근에 주봉을 조금씩 조금씩 당기면 정말로 멀었다. 정말로 멀었다고 제가 설명, 설명드리고 싶고, 자, 이십이 년도 일월달 이십이 년도 전고점까지 얼마 남았어요? 삼만 오천육백 원이면 지금부터 체인링크가 대략적으로 사십 퍼센트가 넘게 떡상이 나지 겨우겨우 이십이 년도 그리고 이십일 년도 말할 것도 없고 정말 앞으로도 먹을 거리가 너무 많은 종목이에요. 그러면 올라갈 때까지 여러분께서 잠시 홀딩할 게 아니라 내가 이런 코인들 지금 이제 조정이 나왔을 때 반등 주고 있는 코인들을 주워 담을 생각을 해야 되는 거고, 제가 체인링크를 왜 잡아드렸냐, 얘 차트 보시면 이게 이십일 년도예요. 그리고 이 고점이 이십이 년도, 그리고 바닥에 이때 이십삼 년도, 그리고 다시 한번 상승 나올 때 몇 년도? 이십사 년도. 자, 그러면 숫자를 쭉 이어보면 정말로 다시 한번 뭐가 된다? U자 형태가 된다. 이럴 때 정말로 이십사 년대 여러분께서 추세가 쉽게 꺾이지 않아요. 왜냐면 시장도 시장이에요. 뭐 아시겠지만 사월달에 뭐가 있다? 반감기부터 정말 여러 가지 호재가 있다. 그럴 때 이 체인링크처럼 덩치가 큰 애들, 지금 이렇게 시가총액 보시면 아시겠지만 높아요. 십사조 원이 넘기 때문에 정말로 덩치가 큰 애들은 추세가 이 V자가 쉽게 바뀌지 않는다. 그럴 때 여러분께서 지금 저점에 매매해둘 수 있다면 정말로 가장 큰 수혜를 볼 수 있는 게 누구다? 바로 이 체인링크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이 두 가지 종목 외에도 내가 궁금한 종목이 있다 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세요. 댓글로 그냥 종목 이름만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다 취합해가지고 여러분께 다 설명드리고 있으니까 혼자서 매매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여러분께서 안전하게 매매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 자, 앞으로 더 좋은 영상, 더 좋은 종목으로 여러분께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